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개조맵 캐릭터 공략. 오늘은 바로 원피스에 등장하는 아오키지 한번 공략할 건데, 아오키지는 이제 노멀 버전과 2년 후 버전이 따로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번 공략할 거고요. 우선은 노멀 아오키지부터 공략하겠습니다. Let's go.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Let's go. 자, 우선 시작하면은 이렇게 작은 거미 쪽으로 Q를 써줍니다. 그리고 이 아이템을 누르시면 안 돼요. 그럼 2년으로 바뀌기 때문에. 그리고 노멀 아오키지 하는 사람 별로 없긴 한데 요새는. 자, Q 써주고 2레벨 찍고 그냥 바로 해가지고 때려줍시다. 통, 통, 나이스. 자, 우선은 Q 스킬이 뭐냐면은 아이스 필드입니다. 데미지는 100이고 적군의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죠. 뭐 비례 데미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속시간 3초. 그리고 나의 공격력 이속이 증가되죠. 이 안에 있으면, 이 필드 안에 있으면은. 자, 그리고 6레벨부터는 이제 놀도 한방이기 때문에 샘전도 나쁘지 않아요. 자, 그리고 C 스킬은 아이스 타임 캡슐인데 이걸 쓰면 이제 100 플러스 힘 곱하기 1 데미지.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데미지가 셉니다. 힘 곱하기 1이기 때문에. 그래서 바로 써. 어우, 죽을 뻔. 통, 통, 통. Q를 바로 써주시고 T 바로 써야 돼요. T. 이렇게 바로 쓰면은 3번까지 나갑니다. 아까 변신해가지고 초반에 살짝 늦게 쓰긴 했는데 나갈 것 같은데? T 연타? 아, 안되네. 초반에 살짝 늦게 써가지고. 뭐야 이거는. 하고 양념 좀 잘라주면서 이런 식으로 두 번만 써도 돼요. 근데 세 번은 못 쓸 때가 있기 때문에 랜덤이에요, 랜덤. 그리고 들어가서 Q. 아, 킬 따겠나? 아, 킬 따였네. 아, 역전kill 좋네. 그리고 5,000원 모아가지고 그냥 바로 22레벨 찍어주면은 W가 한방이죠. 이제 임페 킬 따주면서 25레벨. 그 아이스필드는 이제 밖으로 벗어나면은 데미지가 좀 줄어요.
Our hero has fallen.
Take your time.
25레벨 바로 찍어주고
Can I help you? Hello?
템 까줍니다. 상대방이 또 kill 노리러 오기 때문에 이럴 땐 도망가주고,
Take your time. Look around. Hello?
이렇게 얀이면은 굳이 섣부르게 그냥 궁 먹지 말고 그냥 임페 한번 자르면서 이런 식으로 각을 만듭시다.
Our hero has fallen.
보스 한 마리도 잘라줘야 돼요. 잘라주면서 풀소환. 괜히 궁 먹으러 가다가 kill을 따이게 되면은 상대방이 15레벨이 나오기 때문에 kill 따주고, 여기다 위적 이거 한번 자르고 갈 거예요.
Hello?
바로 가서 바로 도깨비 감투 써주고, 여기서 그냥 좀만 먹어도 되니까 모아서 바로 먹어줍시다. 오케이, 경험치 안 좋고.
Our hero has fallen.
Take your time. Help you around. Take your time. Hello. Around.
그리고 바로 가마분타 까가지고 보스보다는 약간 leveling 위주로. 아오키지 같은 경우는 50레벨 때 이제 무한변신이라서 저 욕심인데? 13레벨로? 아, 먹어. 독병 깠나? 저 왜 먹어줘? 독병 깠나? 위정일 수도 있으니까 이거 끊어서. 아니, 돌리고 있는데 왜? 아, 존나 어이없네 이런거. 125 방어력, 모든 stat 50. 그리고 10% 확률로 상대방 결빙이 있습니다. 이 A를 계속 클릭하면은 무한 stun도 가능해요 이거. 아니, 다섯 번째 보스는 오바잖아. 독병 간다 해도. 응, 못 먹어? 그건 무리였지. 다섯 번째 보스는 오바지. 아무리 독병을 깐다 해도 그건 오바였어.
오, 이거 바로 들어간다 이제. 근데 아랑칼 많은 쪽으로 가가지고 Q 쓰고 때려준 다음에 WT 그리고 궁, 이런 식으로 먹어야 돼요. 조금 남긴 해요. 아오키지가 깔끔하게 완전히 다 먹을 수는 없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아랑칼 쪽에다 QT, W 써가지고 먹어주는 거예요. 근데 이거 C스킬이 좀 바뀌었나? 개조맵에서? 뭔가 좀 빠르게 나가네?
Can I help you?
C스킬이 그냥 바로 나가네. 이거 한번 킬 노려보면서 오케이. 각성 잘랐죠? 왜? 일로와. 독병 까주면서 보스 털어주고. 1800댐. 못 죽여. 독병? 독병 까도 안돼. 일로와. C.
Take your time.
아, 개조맵이 이게 상향 먹었네.
Hello? Can I help you?
C 스킬이 그냥 바로 나가네. 기폭 맞춰주면서 통. 킬로는 그냥 무조건 갔네요 이거.
Can I help you?
자, 50레벨. 이제부터 무한변신. 죽지만 않는다면 무한입니다. 좋습니다. 여기 일로와. 노렸죠? 이런 식으로 그냥 각성만 잘라줘도 뭐 선단차이 많이 벌어지지. 6000 데미지, 1100 데미지. 그래서 먹어주면서 1100 데미지. 백어택 바로 따라가.
노리면서 Q 기폭 통통통통. 됐어. 아, 나 C스킬이 직발이니까 그냥 C스킬 써도 되겠네. 도망갈 때. 슬슬 가볼게요. 궁 있다 해서 뭐 너무 쫄 필요 없어. 바로 도병. 그리고 이거 부착할 때는 전년템 팔아야 돼요. 상대방이 이제 아이젠이 감점 먹으면 헤로사기 풀리기 때문에 풀려가지고 이게 C스킬이랑 R스킬 하면 끝나겠다 이거. 여기까지. 어? 아, R 쓰고 C스킬 써야 되는데. 아, 잘못했네 씨발. 아, 원래 R 쓰고 좀 R이 좀 늦게 나가가지고 그 다음에 C 써야 되는데, 아, 반대로 썼다. 아유 씨.